있습니다. 신성식 검사장은 현 정권이 들어서면서 이재명 대표의 후배라는 이유만으로 언론은 자기 자신을 정치검사로 만들었다고 했습니다. 정말 그럴까 싶습니다. 신성식 검사장은 이재명의 변호사비 대납 사건을 직접 수사한 검사입니다. 그런데 그런 인물이 지금 이재명의 민주당에 입당해서 민주당 텃밭인 순천, 광양, 곡성, 구례갑 지역구에 출마한다는 것이 이해되지 않습니다. 위와 같은 상황극은 검사가 범죄 혐의자로부터 떡값을 받은 것과 다를 바 없어 보이는데 여러분들 생각은 어떤지 궁금합니다. 또 김성식 검사장은 이재명 대표는 대학 선배지만 정말 탈탈 털었다고 했습니다. 정말 먼지 한 톨 나오지 않았다면서 놀랍다고 했습니다. 진짜 놀라운 것은 이재명 변호사비 대납 의혹 녹취록을 제보한 이 아무개 씨가 숨진 채 발견되었다는 것입니다. 지난